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도 바뀌었고 해서 드상 5만원어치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포도 얻을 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5만원어치 10개씩 사가지고 한 31개 정도 되거든요. 한번 까볼게요. 10개를 먼저 사서 첫 번째 상자, 편의상자, 편의상자, 기회 방어구 마법 주문서 상자, 편의상자, 기능상자, 재료상자, 오, 사냥팔찌, 편의상자, 편의상자, 재료상자. 대충 한 100, 180은 나오면 적자, 150은 나오면 적자가 아닌 것 같은데, 한 번 더. 기능상자, 재료상자. 아, 이거 참. 나머지 11개는 OS급 모두 열기로 까보겠습니다. 재료상자, S급, 편의상자, 편의상자, S급, 기능상자, 편의상자, 기능상자, 기능상자, S급 상자. 100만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거는 나중에 까고, 재료상자 먼저, 보석상자, 흑사 방어구, 콤비트체, 결정체. 아, S급은 이스퍼링, 스페로, 발키리, 발키리. 와, 오케이, 오케이. 강포라도 많이 얻으면은 강화석도 괜찮고, 이렇게 다 차근차근 줄 거야. 강화석 2개. 어딨지? 스페로. 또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한 번 더 하고 싶지.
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래도 물약값은 나왔고 강포도 많이 나왔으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럼 득템하십시오.